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족이고 친구고 그냥 혼자 있을 때가 제일 마음이 편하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저도 요즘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노년의 진짜 평화로운 삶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혼자 살아서 느낄 수 있는 진짜 평화와 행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몇 가지 지혜를 나눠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하시면 분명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혼자 살면 가장 좋은 점은 바로 눈치를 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먹고 싶은 메뉴로 식사를 차려 먹고 좋아하는 드라마를 하루 종일 봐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죠. 그런데 누군가와 함께 살게 되면 어떨까요? 아침에 그걸 먹으면 속 버려. 그런 막장 드라마는 뭘 그렇게 매일 보는 거야. 한심하게. 집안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 같은 잔소리가 하루를 가득 채우게 됩니다. 그 잔소리와 간섭은 처음엔 소소해 보일지 몰라도 쌓이고 쌓이다 보면 내 삶 자체가 점점 피곤하고 복잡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죠. 지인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황혼 이혼 후 혼자 살게 되셨는데요. 결혼 생활을 할 땐 늘 누군가를 위해서 살아야 했어요. 먹고 싶은 것도 참고 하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못하고 살았죠. 그런데 혼자 살게 되니까 내가 배우고 싶은 것도 배우고 달달한 디저트를 먹어도 자주 외출을 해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으니 정말 행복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내 삶이구나 싶었어요. 그분은 이렇게 자유를 되찾고 나서야 비로소 자신만의 삶을 느끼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노년의 가장 큰 행복은 누군가를 위한 삶이 아니라 오롯이 나를 위한 시간과 공간을 가질 때 찾아옵니다. 남의 간섭에서 벗어나 내 리듬대로 살아가는 이 자유야말로 진정한 평화이자 행복의 시작인 거죠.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는 아침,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저녁, 그리고 내 삶의 리듬대로 움직일 수 있는 하루하루. 이런 삶이 얼마나 소중하고 행복할지 말이에요. 나이 들수록 나를 위한 자유와 평화를 누리는 게 더 중요해집니다.
노년에 가장 필요한 건 남이 아닌 나를 위한 선택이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우리가 흔히 인간관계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불필요한 관계는 피곤함을 남기기 마련입니다. 특히 주변에 있는 에너지를 빼앗는 관계는 가장 큰 스트레스를 주죠. 이런 관계는 처음엔 괜찮아 보일지 몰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부담과 갈등만 남기곤 합니다. 누군가를 도와주고도 그것이 당연한 일이 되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점점 지쳐갑니다. 노년에는 나를 지키기 위해 관계를 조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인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이십 년 넘게 지속된 계모임에 꾸준히 나가며 옛 친구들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멀리 이사를 가고서도 계모임에는 계속 참석을 했습니다. 오래된 친구들이라 지속적으로 모임을 이어나갔지만 개원 중에 지인을 계속 스트레스 받게 하는 분이 계셨다고 합니다. 그분은 모임에서 늘 자식 자랑만 일삼았고 모임 장소나 식사 메뉴를 정할 때도 늘 자기 주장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목소리가 커지는 성향이었다고 하는데요. 처음엔 그냥 듣고 넘겼던 제 지인도 어느 순간부터 모임에 나갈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매번 하는 자식 자랑 너무 듣기 힘들다. 저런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언제까지 참고 봐줘야 할까? 내가 이 모임에 왜 나가고 있을까? 이 모임에만 다녀오면 스트레스를 받아. 큰 결심 후 그녀는 계모임을 탈퇴하였다고 합니다. 금전적인 손해를 감수하고서도 계모임 탈퇴를 결정했다는 것을 듣고 그동안 그녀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임에서 벗어나고 나니 마음이 너무 편해졌어요. 이제는 마음 맞는 사람들과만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가 나가고 있는 모임이나 관계가 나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지요. 그 관계가 나를 지지하고 행복하게 만드는지 아니면 나를 지치게 하고 불편하게 만드는지요. 노년에 가장 필요한 것은 불필요한 관계에서 거리를 두고 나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관계만 남기는 겁니다. 나를 위해 과감히 관계를 조율하는 선택이야말로 여러분의 삶을 더 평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노년은 내 인생의 마지막 무대입니다. 이 무대의 주인공은 오직 여러분이어야 해요. 그런데 우리는 종종 남의 눈치를 보며 하고 싶은 일을 포기하곤 합니다. 이 나이에 내가 이걸 해도 될까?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이런 고민들 때문에 내 인생의 주도권을 놓치게 됩니다. 남의 눈치를 보고 남의 기준에 내 삶을 맞추는 순간 내 인생은 더 이상 내가 주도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제는 이런 틀을 깨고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을 선택할 때입니다. 여러분, 하고 싶었던 일이 있나요? 여행을 떠나거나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그동안 미뤄둔 소소한 행복을 누릴 방법 말이에요. 지금부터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노년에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내가 내리는 선택이 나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남의 기준에 맞춘 것인지 한번 돌아보세요. 이제는 더 이상 누군가의 시선에 얽매이지 말고 나를 위한 삶을 살아보세요. 여러분의 시간은 여러분 겁니다. 그 시간 속에서 여러분만의 행복을 찾아가세요. 여러분, 오늘은 혼자 사는 노년이 왜 더 행복하고 평화로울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남의 기준이나 시선이 아닌 나만의 행복을 찾아가는 겁니다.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는 자유, 불필요한 관계에서 벗어나 얻는 평화, 그리고 나만의 시간과 공간 속에서 누리는 행복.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을 진정한 자유와 만족으로 이끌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삶을 온전히 나를 위해 살아보세요. 그 첫걸음은 작은 결심에서 시작됩니다. 하고 싶었던 일, 미뤄두었던 행복, 여러분의 시간 속에서 하나씩 이뤄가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용기와 힌트를 드렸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삶이 더 평화롭고 풍요로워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